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요, 이쁜 아이들 또 골라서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이쁜 아이들 보시고 주문 주세요. 자, 이 첫아이는 그 세엽 간두리스 철화입니다. 세엽 간두리스 철화. 세엽 간두리스는 이렇게 물이 빨갛게 잘 들어가지고요. 정말 이쁩니다. 이거 한 몸 드리고요. 자, 철화 엮임도 괜찮고 생월도 다 붙어 있어서 이렇게 멋진 아이들입니다. 세엽 간두리스 철화 2만원씩에 드립니다. 자, 세엽 간두리스 철화 2만원 드리고요. 자, 요 두 번째 아이는 그 팬텀 골드예요. 팬텀 골드. 자, 팬텀 골드 요 두 아이는 좀 아꼈던 아이입니다. 너무 자구들이 많이 나와 가지고요. 속에 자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아주 삥 돌아가면서 아주 전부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팬텀 골드 두 아이 16,000원씩에 드리겠습니다. 정말 자구들 많아요. 자, 팬텀 골드 16,000원씩 드리고요. 크기는 요 아이들이 14cm, 15cm, 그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크기도 좋고요. 자, 팬텀 골드 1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까멜리아입니다. 까멜리에. 자, 까멜리아 한 몸이고요. 아주 얼굴 배치가 아주 멋지게 아주 골고루 이쁘게 배치가 된 그 까멜리아입니다. 크기 좋고요. 이 아이는 20cm 정도 가까이 되는 크기입니다. 20cm. 자, 4만원 드립니다. 4만원. 자, 까멜리에 이거 4만원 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 레종입니다. 레종. 자, 레종 그 3두짜리 요거 만원에 드립니다. 만원. 지금 올려드리는 그 아이들은 그 추가로 주문하셔도 없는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참고하시고요. 레종 만원 드립니다. 요 아이 한 10cm 정도 가까이 되는 크기고요. 자, 레종 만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 그 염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염자요. 염자 아주 물이 잘 들었고요. 아주 요 아이들은 그냥 그 좀 큰 분에 심어 가지고요. 집 안에 두셔도 멋진 그 꽃처럼 이렇게 멋진 아이가 멋진 아이예요. 꽃처럼 키워도 되고요. 염자. 이번에는 그 염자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염자고요. 자, 이쁘게 물이 잘 들었어요. 물이 잘 들어 가지고 자, 이런 아이들 그냥 그 조금 높은 분에 심어가지고 집 안에 두셔도 아주 꽃꽂이 해놓은 것처럼 아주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염자 가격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아이들 12,000원씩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12,000원이요. 기둥이 아주 튼실해 가지고요. 염자들 키워보셨을 겁니다, 아마. 가격도 좋고요. 12,000원 드리는 염자고요, 이 아이들은. 자, 그리고 이거는 골드 코인이라는 아이입니다. 골드 코인. 보시면 금들이 멋지게 들었어요. 이렇게요. 자, 골드 코인. 요거는 10,000원 드립니다. 10,000원. 자, 요것도 예뻐요. 이렇게. 자, 골드 코인은 10,000원에 드리고요. 염자는 12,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아이보리가 이렇게 멋지게 크게 큰 그 아이들은 많이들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요 두 아이 한번 보여드려 보는데 너무 좋아요. 자, 요 앞에 아이는 제가 얼굴을 속에서 세다가 잘 못 셌어요. 얼굴 수가 몇 개인지. 크기 좋고요. 요 뒤 아이는 얼굴 모양이 너무 배치가 너무 이쁘게 됐습니다. 완전히 별 모양으로 이렇게 완전히 오각형으로 아주 멋지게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이 아이보리들은 80,000원에 드리는 아이들인데 오늘 요거 세일가 70,000원에 드릴게요. 70,000원씩. 자, 크기는 7cm 정도 가까이 됩니다. 자, 아이보리 요 아이들 세일가 70,000원에 드리고요. 자, 이거는 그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자, 사과꽃. 자, 이거 한 몸이고요. 사과꽃 이거는 20,000원씩 드립니다. 20,000원이요. 자, 뒤에 거 요 아이 얼굴 아주 멋지게 배치가 됐네요. 요 아이도. 사과꽃 20,000원 드립니다. 20,000원. 자, 그리고 이거는 몽블랑이고요. 몽블랑 2두 10,000원 드립니다. 요 아이 10,000원이요. 몽블랑 2두짜리 10,000원 드리고요. 이것도 10cm 가까이 되는 크기고요. 몽블랑 10,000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세데베리아입니다. 세데베리아. 물 잘 들었죠? 자, 잘 달궈지고요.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크기. 자, 줄자 한번 보세요. 24cm 정도? 24cm 정도 크기 돼요. 자, 요거는 30,000원에 드릴게요. 이거 30,000원, 38,000원 받아야 되는 아이인데 이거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0,000원. 너무 이쁘죠? 자, 물론 이거 한 몸이고요. 자, 합시가 아니고 한 몸입니다. 자, 세데베리아 요거 30,000원에 한 분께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그 아담이고요. 아담. 자, 아담 요거 16,000원씩 드립니다. 아담은. 자, 정말 아담스럽게 생긴 아이네요. 이거 아담. 자, 이 아담은 16,000원씩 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게 뭔지 아시나요? 요거. 자, 난 키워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뭐, 풍란이라든가 이런 거 키우시다 보면 석부작, 뭐, 목부작 하실 때 요거를 조금씩 조금씩 떼서 붙이면 아주 잘 타 올라가면서 이렇게 잘 크는 아이예요. 예, 콩짜개입니다. 콩짜개. 콩짜개는 정말 여기 요만큼만 해도 5, 6천원씩 이렇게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콩짜개. 근데 요 크기가요, 지금 굉장히 크고요. 요거는 그냥 뚝뚝 떼서 잘라서 키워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 가지고 어디다 붙여서 키워도 되고요. 요거 지금 크기 보세요. 요거는 28cm 트레이에 28cm 트레이에 꽉 차 있습니다. 자, 요 콩짜개. 자, 콩짜개는 꽃이 또 이게 꽃이에요. 요거 나오는 게 이게 콩짜개 꽃입니다. 자, 이 콩짜개는 한 판에 4만원씩에 드릴게요. 그 난 키우시는 분들은 그 옆에다가 이렇게 같이 붙여서 키우면 아주 굉장히 멋지게 이게 늘어져 가면서 이렇게 크는 아이입니다. 콩짜개 4만원 드릴게요. 작품 만들 때 많이 쓰는 그런 난이에요. 자, 콩짜개 4만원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그 피치멜로입니다. 피치멜로. 자, 피치멜로 요 두 아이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피치멜로 아주 이거 인기가 많은 품종이고요. 아주 노랗게 이렇게 물 들어가면서 핑크빛까지 붉은빛까지 띄는 아이기 때문에 아주 매력이 있어요. 정말 매력이 있고요. 이거 보통 뭐 3만원짜리 그 세일해서 지금 저희들은 24,000원씩 드렸습니다. 이 아이들 24,000원씩 세일가 드립니다. 자, 피치멜로 24,000원씩 드릴게요. 자, 피치멜로 24,000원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그 퓨베센스입니다. 퓨베센스. 물론 꽃이 이렇게 이쁜 아이 꽃이 이쁘거든요. 이렇게요. 퓨베센스 12,000원씩 드립니다. 퓨베센스. 요 퓨베센스는 12,000원씩 드리고요. 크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게 13cm 정도 나오는 퓨베센스입니다. 자, 퓨베센스 12,000원 드리고요. 자, 이 아이는 그 짧은 잎적성입니다. 짧은 잎적성. 아주 이 짧은 잎적성이 이렇게 붉게 아주 물들으니까 더 멋지네요. 아주. 자, 짧은 잎적성 아주 붉게 이렇게 물들어서 아주 굉장히 이뻐요. 자, 짧은 잎적성은 지금 3두, 다 3두 이렇게 되거든요. 3두.
자, 이 아이들은 16,000원씩 드립니다. 짧은 잎적성 16,000원씩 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거는 비욘세 무지개금입니다. 비욘세 무지개금. 아, 비욘세 무지개금이 이렇게 같은 아이인데 뒤에 아이, 이 아이는 아주 돌기가 아주 아주 이쁘게 나왔고요. 이 아이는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이 아이들은 10,000원씩 드립니다. 비욘세 무지개금 10,000원씩. 지금 수량이 많지 않아서요. 요 두 아이만 보여드릴게요. 자, 비욘세 무지개금 10,000원씩에 드립니다. 자, 비욘세 무지개금 10,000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자, 블랙퀸 요 아이들 두 아이 16,000원씩 드릴게요. 16,000원씩이요. 너무 예쁘죠, 블랙퀸. 가격도 이 정도면 굉장히 좋습니다. 세일가입니다. 16,000원 드릴게요. 블랙퀸 요 두 아이 16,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제가 그리고 잠시만 뒤에다가요, 뒤에서 그 세트, 9종 세트를 한번 다시 그 해달라신 분이 많아 가지고요. 9종 세트를 지금 바로 소개시켜 드릴게요. 뒤에 끝까지 보시면 9종 세트 올라갑니다. 자, 그 뒤에 그 말씀드린 9종 세트 5만원 세트로 왔습니다. 지금 오늘 세트가 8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8세트 준비했고요. 1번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1번입니다. 1번. 자, 사진 다시 안 보여드리니까 1번 캡처하시고요. 자, 1번입니다. 자, 1번에 그 레드콘 아주 이쁜 거 들어있고요. 레드콘, 레드벨 들어있고요. 자, 주피터 있고요. 아주 아이들이 굉장히 가격대가 지금 아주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주 흡족하실 겁니다. 받아보시면은요. 요거 미리네 들어있고요. 자, 오렌지 보니 들어있고요. 동훈 마리아 들어있고요. 파이어필라 들어있고요. 글램핑크, 칸 이렇게 해서 9종입니다. 자, 9개 5만원 드립니다. 1번입니다. 자, 2번이요. 2번으로 갈게요. 자, 2번이고요. 자, 여기 치와와 아주 이쁜 아이 들어있고요. 주피터 큰 거 하나 있고요. 자, 레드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스 H금 들어있고요. 자, 블랙링 들어있고요. 오렌지 에보니, 케라리언, 마틸다, 누브라 이렇게 해서 9종입니다. 2번입니다. 제가 오늘 가능하면 내일이 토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 아이들도 택배 빨리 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주문 주시면 시간 되면 꼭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3번입니다. 3번.
자, 샤론스톤 들어있고요. 레드벨, 퍼플 에보니, 콜로라타, 레드 에보니, 자, 로사, 람세스, 백장미, 몽환여왕, 이렇게 해서 3번입니다. 3번. 가격대가 그 9개 합치면요, 가격은 아주 엄청 비싸지는 그 아이들입니다. 전부 다. 자, 이거 4번으로 갈게요. 4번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주 계속 구종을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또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드립니다. 빨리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 진짜 올려드리면 몇십 분 아니면 다 마감돼요. 그러니까 빨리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자, 4번에 레드벨 들어있고요. 자, 멀로 있습니다. 자, 멀로 있고요. 로사, 신디, 마틸다, 자, 에스페로, 유아독존, 아이스에이지금, 불꽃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이들 아주 굉장히 이쁜 아이들이고요. 이거 보세요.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4번, 5번으로 갑니다. 5번. 자, 5번이고요. 자, 뷰티릴리 아주 큰 거 하나 들어있고요. 콜로라타 있습니다. 콜로라타. 자, 리디아 큰 거 있고요. 레드벨, 파이어필라, 자, 에스페로, 첼로, 허니핑크, 다크 에보니 이렇게 9종입니다. 5번이고요. 자, 6번입니다. 6번. 자, 6번에 그랑데 들어있고요. 그랑데. 보통 하나 가격 이렇게 보시면요, 뭐 16,000원, 뭐 18,000원 뭐 이런 아이들 골고루 섞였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요 그랑데, 요 콜로라타, 요 아이리스, 트윙글스타, 로사, 레드 에보니, 딥레드, 파이어필라, 시모야마 이렇게 해서 6번입니다. 자, 6번이고요. 7번으로 갑니다. 7번. 요거는 7번이고요. 자, 7번 주피터 들어있고요. 링링 있습니다. 링링, 레드벨, 백야, 오렌지 에보니, 카라보니, 글램핑크, 첼로 이렇게 해서 7번이고요. 이 삽목판 크기가요. 삽목판 크기가 그 지금 폭이 얼마냐면요. 자, 이거 50이잖아요. 50. 50cm 안에 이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그 크기들이 굉장히 큰 크기들이에요. 자, 삽목판 크기 가늠하시면요, 이 아이들 크기 가늠 되실 겁니다. 마지막 8번이고요. 자, 8번입니다. 주피터 있고요. 그랑데 있습니다. 레드벨 있고요. 오렌지 에보니, 스페인 에보니, 자, 콜로라타, 캐롤, 허니 핑크, 아이리스, 이렇게 해서 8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8세트를 오늘 준비했습니다. 얼른 주문 주시면요, 오늘 이것까지 포장을 해서 내일 도착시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